사이칠 정상회담 이후에 한 달 만에 전격적으로 또 다시 정상회담을 하신 건데요. 이 정상회담이 이뤄, 이뤄진 배경, 구체적인 배경이 궁금합니다. 그리고 그 비핵화 협상 국면에서 어제 정상회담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또 뭐 아시는 바와 같이 어, 사이칠 판문점 선언의 어, 어떤 후속 이행과 또 어, 유월 십이일 북미 정상회담을 앞둔 준비 과정에서 어, 약간의 어려운 사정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런 사정들을 잘 이렇게 불식시키고 북미 정상회담의 성공을 이뤄내는 것, 그리고 또 사이칠 판문점 선언의 신속한 이행을 어, 함께 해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 시점이라고 어, 보았습니다. 예, 그런 상황에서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요청을 해왔고 또 남북의 실무진이 통화를 통해서 협의를 하는 것보다 직접 만나서 허심탄회하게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겠다라고 판단해서 어, 전격적으로 회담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런 사정 때문에 사전에 회담 사실을 우리 언론에 미리 알리지 못한 것에 대해서 양해를 구하고 싶습니다.
어, 오늘 발표문에 보니까 북미 정상회담, 김정은 위원장이요. 북미 정상회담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그리고 어, 한반도, 아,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 의지를 피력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한 김정은 위원장과의 회담이 이후에 실제 육 일이 북미 정상회담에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지 어떻게 전망을 하시는지 하고요. 그 과정에서 남아있는 변수가 있다면 어떤 변수가 있는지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어, 김정은 위원장은 어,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의 의지가 아, 확고하다는 것을 어제 다시 한번 분명하게 피력을 했습니다. 어, 김정은 위원장에게 불분명한 것은 비핵화의 의지가 아니라 자신들이 비핵화를 할 경우에 미국에서 적대 관계를 종식하고 체제 안전을 보장하겠다라는 것에 대해서 확실히 신뢰할 수 있는가라는 것에 대한 걱정이 있다고 봅니다. 반면에 한미정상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이 비핵화를 할 경우 적대 관계를 확실히 종식화시킬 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번영까지 도울 뜻이 있다라는 의사를 또 분명히 피력했습니다. 예, 저는 양국 간에 각자가 가지고 있는 이런 의지들을 서로 전달하고 또 직접 소통을 통해서 어, 상대의 의지를 확인할 것을 지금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월 십이일 북미 정상회담이 성공적으로 열릴 것인지 여부는 어, 지금 북미 간에 그 준비를 위한 실무 협상이 곧 시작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실무 협상 속에는 의제에 관한 협상도 포함됩니다. 이 의제에 관한 실무 협상이 얼마나 순탄하게 잘 맞춰지느냐 따라서 유월 십이일 북미 정상회담이 차질 없이 열릴 것인가 또 성공할 것인가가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북미 양국 간에 상대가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는 가운데 지금 회담이 추진되고 있기 때문에 실무 협상도 또 유월 십이일에 본 회담도 잘 되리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 대통령께서는 김정은 위원장의 비핵화 의지가 확고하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하신 판단의 근거가 무엇인지 혹시 어제 회담에서 그와 관련한 김정은 위원장의 워딩을 소개해 주실 수 있으면 감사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북한은 그동안 단계적 동시적 비핵화 해법을 말해왔는데 혹시 어제 회담 자리에서 그와 관련된 보다 진전된 혹은 다른 내용을 대통령님께 말씀드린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뭐 제가 여러 차례 이미 설명드렸고 폼페오 장관도 방북 시에 김정은 위원장을 만나 직접 확인했다라고 어, 이렇게 말씀을 하신 바 있습니다. 예, 그에 대한 음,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 실제로 비핵화에 대해서 어, 뜻이 같아 하더라도 그것을 어, 어떻게 실현해 갈 것인가 라는 로드맵은 또 양국 간에 에, 또 협의가 필요하고 그런 과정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아, 그러나 그 로드맵은 북미 간에 에, 협의할 문제이기 때문에 에, 제가 앞질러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제 김정은 위원장이 어, 어제 대화에서 씨브이아이디에 대해서 명확하게 어, 이야기를 했는지에 대해서 먼저 질문을 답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선은 북한의 그 비핵화 의지에 대해서는 어, 제가 거듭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 저의 거듭된 답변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아, 북미 간의 회담을 하려면 그 점에 대한 상대의 의지를 확인한 후에 회담이 가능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북미 간의 회담을 합의하고 실무 협상을 한다는 것은 어, 미국에서도 북한의 그런 의지를 어, 확인한 것이 아니냐, 그렇게 에, 말씀을 드리고 싶고, 혹시라도 확인 과정이 미흡한 점이 있었다면 실무 협상 과정에서 다시 한번 분명하게 확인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두 번째 질문은 그, 어, 트럼프 대통령께서 싱가포르 정상회담이 파기 선언을 하셨는데 어, 뒤에 전격적으로 김정은 위원장과 만남이 이루어졌고 그 사이에 트럼프 대통령과 소통이 있었, 있었는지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모든 노력은 어, 한편으로 남북관계를 개선시키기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남북관계 개선에 반드시 필요한 북미 정상회담의 성공을 위한 것입니다. 에, 그 북미 정상회담의 성공을 위해서 저는 어, 미국, 북한 양국과 긴밀히 소통하고 협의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어, 최근에 에, 미국을 방문해서 트럼프 대통령과 회담을 가졌고 어제 에, 김정은 위원장과 다시 또 회담을 가졌습니다. 어제 김정은 위원장과의 어, 회담에서 논의된 내용들은 어, 뭐 아시는 바와 같이 이미 미국 측에 전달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마지막 질문은 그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 그리고 우리 대통령께서 삼자 간의 어, 핫라인 통화를 어, 하시는 건 어떠냐라는 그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예, 뭐, 그, <laughs> 이게 이제 핫라인 통화라는 것이, 어, 말하자면 즉각 전화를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통신 회선이 이렇게 말하자면 구축이 되어야 합니다. 어, 아시는 바와 같이 남북 간에 에, 뭐 최근에 에, 그것이 개설이 되었고요. 또, 어, 북미 간에도, 어, 그런 앞으로, 어, 이렇게 구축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아마도, 어, 그런, 어, 이 남북미 삼 국 간의 핫라인, 어, 통화를 개설할 정도까지 가려면 사전에, 에, 남북미 삼 자 간의, 에, 정상회담부터 먼저, 어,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북미 정상회담이 성공할 경우에 남북미 삼 자 정상회담을 통해서 종전, 어, 이렇게 선언이 추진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어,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공통적으로 갖고 계실 의문에 대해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어제 이 논의할, 논의한 내용을 왜 어제 바로 발표하지 않고 오늘, 어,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됐나라는 것은, 어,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요청에 따른 것입니다. 어, 북측은 북측의 형편 때문에 오늘, 어, 논의된 내용을 보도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우리도 오늘, 어, 발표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에, 어제 회담 사실만 먼저 알리고 또 논의한 내용은, 어, 오늘 이렇게, 에, 제가 따로, 어, 이렇게 발표하게 됐다는 점에 대해서 또 언론에게 또 양해 말씀을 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